보스턴 셀틱스가 5분 뒤면 NBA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. 정말 오랜만에 우승이라서 오늘 밤새 보스턴에서 광란의 파티가 벌어질 거라고 하는데요. 저도 보스턴 주민으로서 그 파티에 참석하기 위해 지하철역에 나와 있습니다. 보스턴의 NBA 우승 그 현장을 한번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
Tell Mark Cuban I'm coming for him.
대마 냄새가 엄청나요. 뭔가 세레모니를 하고 있긴 한데 저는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좀 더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여긴 또 뭐지? No no. 일단 경찰은 무섭기 때문에 뭔가 점점 고조된 분위기 같긴 한데 전 점점 저조되고 있습니다. 갑자기 사람들이 일로 오는데 왜지? 뭐야? 여기로 뭐가 지나가려나? 이 공간에 가장 안 행복한 사람이 있다면 그건 확실히 접니다. 아니다, 행복하다. 야, 와. 방금 어떤 미국 여자가 셀틱스 팬이냐고 막 저한테 하이파이브 하고 이랬는데 존나 무서웠습니다.
경기장 근처가 아니라 어디 술집을 가야 되나? 잠깐 외곽으로 나왔는데요. 역시 혼자 온 이방인은 외롭구만. 와, 여기 예쁘다. 인력거. 아, 여기가 축제장이네. 예. 위험한 짓을 많이 하네. 여기 있으면 있을수록 더 외롭다.
My messages aren't going through to anybody. What the fuck?
얘랑 놀고 싶다. 일단은 그냥 팬들끼리 예 하는 거 외에는 뭐 별다른 이벤트나 즐길 거리는 딱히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좋은 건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저기 TD가든이라고 써있는 게 경기장이고요. 다리도 초록색으로 빛을 냈네. 저도 초록색 악어 티를 입긴 했는데 아무도 안 놀아주네.
저런 애들은 항상 최후가 안 좋던데 제가 봤을 때 거리 응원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좀 미친 사람들처럼 하는 것 같고, 여기는 소리는 지르는데 그 이상 뭔가가 없는 느낌? 아닌가? 내가 모르는 건가? <laughs> 지금 좀 조용한 장소로 가보려고요. 저기서는 뭐 소리 지르거나 자꾸 기둥에 올라가기만 하고. 아니, 난 파전이라도 팔 줄 알았는데. <laughs> 강아지. 사람들 가는 대로 따라와 봤는데 뭐 어디로 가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지금 거의 12시가 다 됐는데 차가 역시 막히네요. 랍스타 버스가 다 있네. <laughs> 저 앞에 보면 약간 경찰 특공대 이런 사람들이 좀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정작 사람만 많고 다들 생각보다 많이 차분합니다. 이분들이 다 뭐 어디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제가 따라가 봤는데 집에 가고 있더라고요. 보스턴이 되게 차분하고 젠틀하고 뭐 그러거든요. 매너 좋고. 우리나라였으면 딱 대전인데, 그래서 그런지 NBA 우승했어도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. 정말 광란의 파티 분위기면 저도 뭐 같이 술 먹고 뭐라도 해볼까 했는데 다들 귀가하는 분위기니까 이거 이런 거 보는 재미는 있네.
Let's go Celtics! Fuck Kyrie!
사냥개가 저기 있어. 네, 강아지 이런 데 데려오면 안 되는데.
Let's go Celtics!
시끄러워서 안 되는데. 그냥 아무 컨텐츠도 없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다. 여기서 뭐 헌팅이라도 하나? 역시나 나한테는 아무도 말 안 걸어. 근데 뭔가 농구 팬들이라 그런지 몰라도 키 큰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. 보스턴 셀틱스 우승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사람들도 뭘 하고 놀아야 될지 잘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.
씨발. 안돼, 기다려. 기다려. 일단 동네로 왔는데 집에 돌아가기 아쉬우니까 동네 맥주집이라도 가보겠습니다. 저희 동네도 핫해요. 아, 여기는 장사 끝났네요. 정리하고 있네. 12시밖에 안 되는데. 저런. 지금 저 강아지가 토끼를 쫓아가지고, 강아지가 아니지, 저 개가 토끼를 쫓아갖고 토끼가 이 컨테이너 박스 밑으로 숨었습니다. 아이고, 무서운 녀석. 그 토끼가 이 밑에 숨어 있거든요. 야, 나와도 돼. 갔어. 갔어, 쟤. 나와, 나와. 도씨? 나와도 돼? 미스터 레벳. 야, 나와도 돼. 아, 내가 있구나. 아무튼 미국은 토끼가 엄청 많아요. 현재 시각은 12시 반입니다. 아, 왜 문 연 데가 한 군데도 없지? 저기는 뭐 가게가 문을 연 게 아니라 그냥 거리에 있는 책상에 어머님들이 와서 앉아 계시고요. 리버바도 닫았고 여기가 유일하게 연 맥주집 같아요. 자, 여기는 개선문이고, 우리 동네도 이런 데가 있구나. 들어와서 저도 한잔 하고 싶긴 한데 그 집에 지금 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집에 좀 가보겠습니다. 집에 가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. 그래, 들어 아빠 기다렸어. 그러니까 우리 막 월드컵 이런 거 생각하다가 가보니까 미친 짓 한 애들이 있긴 있는데 그냥 뭐 젠틀맨 리그 같은 느낌?
아니 뭐 아무 컨텐츠가 없어. 다 그냥 예!
아무 컨텐츠가 없어.
막 보스턴 셀틱스 이러고만 있고, 심지어 내가 어쨌든 초록색 옷 입고 갔잖아. 내가 1시간 반을 꺼벙하게 돌아다녔는데 나한테 말 거는 사람 한 명밖에 없었어.
한 명이요?
응.
누가 말 걸었어?
어떤 여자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하이파이브 해가지고 하이파이브 하고.
좋았겠네.
뭘 좋아. 그 장면 영상으로라도 찍었으면.
못 찍었어?
못 찍었어. 어디 뭐 이렇게 술집이라도 갈까 이렇게 했는데 가봤자 그냥 혼자 술 먹고 새벽에 집에 걸어오겠더라고.
분위기도 별로. 막차는 탔네.
사람들 그냥 다 얌전히 귀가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. 다들 그냥 별 의미 없이 그냥 서 있기만 하고. 우리나라가 더 미친 민족 같이 하지. 물론 보스턴은 참말로 캄 다운하네. 토로 스트레칭해. 뭐해? 어디가? 일로와. 일로와. 토로가 집에서 볼일을 안 봐서 하루에 산책을 세네 번씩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집에 왔습니다. 어떤 미친놈이 자꾸 주차장에서 드리프트를 하네. 왜 그래? 왜 앉아, 앉아. 앉아. 아, 저 앞에 토끼들 있어가지고. 야, 쫓지마, 쫓지마. 쫓지마, 쫓지마, 임마. 같은 토시라 그래. <clears throat> 오늘 보스턴이 NBA 우승을 했는데요. 우승 현장에 제가 직접 갔다 왔는데 재밌었습니다. 제가 가서 나름대로 노력을 했거든요. 사람들이 인파 속으로 들어가고 막 쳐다보고 같이 웃고 막 이랬는데 뭐 아무런 그게 없었습니다. 물론 보스턴 시내에 맥주집이라든가 이런 데 가면 뭐 지금 광란의 파티가 벌어질 수도 있긴 한데요. 제가 사실 가봤자 그냥 고독하게 혼자 먹고 집까지 걸어오게 될 가능성이 100%라 집에 일찍 와서 그냥 강아지 산책이나 시키고 있는데 똥 싸네. 형님! 아, 보스턴에서 나도 친구를 사귀어야겠다. 친구 하실 분? 가자 친구야. 가자. 좋아? 응? 쉬하고 똥 싸서 좋아? 쿨하긴. 오늘 트레이더조를 못 가서 집에 물이 없네.